네.
네, 이쪽 보시면은 저희 dynamic turn signal이라고 해서 물 흐르는 듯한 에이식스만의 존재감을 좀 느끼실 수 있는 조명을 가지고 있죠.
네.
네.
아니, 이거 에스엠식스에도 있고 막 이천만 원짜리 차에도 있는데, 아, 이게 다, 다 바닥 나셨나 본데.
<laughs> 아, 그렇죠. 요즘에는 네. 그렇죠.
<laughs> 안녕하세요, 장기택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인터뷰를 하러 왔어요. 화제 인물을 만나서 오직 자동차 얘기만 나누는 미디어오토 만난 인터뷰 다 아시죠? 오늘도 화제 인물을 만나러 아우디 방배 전시장에 왔습니다. 여기 안에 화제 인물이 계세요.
미디어오토.
네.
오늘 화제 인물이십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네. 미디어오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우디 방배 이지점장 최고은입니다. 네. <laughs>
자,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네.
아, 저는 지점장님 그러면은 늘 좀 이렇게 좀 높은 분, 머리 희끗희끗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머리 이렇게 대셨거나 뭐 있는데 상큼한 여자분이셔서
네. 아, 왜? 네. 아우, 감사합니다. 상큼하다고 하셔서 감사합니다.
아, 상큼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예.
<laughs>
지점장님 같지가 않으셔가지고 아직도 그냥 현업에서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몇 년 정도 하셨어요?
네. 아, 네. 아, 제가 사실은 그 이십 대에 처음 전시장 리셉션으로 시작을 했다가 지금 사실 지점장이 된 지 일 년밖에 안 된 새내기 지점장입니다.
예. 아, 그러면은 리셉셔니스트는 몇 년 전에 하셨던 거예요?
네. 아, 몇 년 전이야? 십구 년 전인가요?
십구 년 전에.
이러면은 나이가 나오네.
십구 년 전에, 와, 십구 년 전에. 아, 나이 계산을 이렇게 해보면, 어, 무서워.
하시지 마시고. 네, 네.
어. 그래서 지금까지 자동차 딜러로는 몇 년 일하셨던 거예요?
네. 저희 지금 외길 십구 년 일했고요. 지금 아우디만 십사 년 됐습니다. 제가 에이식스 육 세대부터 판매를 했으니까요.
아, 그러면은 십구 년을 자동차 팔았는데 아우디는 십사 년, 그러면 한 오 년은 다른 회사에 있었어요?
네. 그렇죠. 다른 회사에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십사 년 동안 아우디를 파셨잖아요.
네. 네.
다 해서 몇 대 정도 팔았어요?
다 해서
천 대가 넘습니까? 아니면 오늘 몇 백 대 정도 수준입니까?
연 백 대씩은 팔았습니다.
당연히 천 대가 넘을 기간인데, 근데 이제 판매가 안 돼서 이 년 정도가 있었죠, 공백이.
아, 물론 그랬을 겁니다. 그렇죠. 공백기 있었죠.
공백이 이 년 정도 있었으니까 그 넘겠네요, 그래도.
네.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네.
네.
그렇게 되면은 우리나라에서 아우디를 가장 많이 판 분 아닙니까?
네. 아우디를 가장 많이 팔았던 여직원?
여자분, 아니, 여자분 중에서는 뭐, 전 브랜드에서 일 등일 것 같은데, 그러면? 여성 딜러가 차를 천 대를 판 분이 아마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있으시면은, 어, 저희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 대 파는 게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남자분들이랑 다 통틀어도 아마 아우디를 이렇게 많이 파신 분이 아마 없지 않을까.
음, 아, 감사합니다.
대단하신 겁니다. 대단한 기록입니다. 네, 박수 일단.
네.
네.
네, 여기군요.
네.
아, 이 층에 차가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다 팔아야지. 이게 차가 이렇게 매장이 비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우, 현재 지금 판매하는 차종들을 저희가 지금 모델별로 예, 전시를 해놨습니다.
네. 아, 모델별로 한 대씩. 요즘에는 어떤 차들 제일 많이 보러 오세요?
저희 아우디에서는 단연 에이식스가 볼륨 차종이죠.
에이 식스.
예.
아, 에이 식스. 길에서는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 많이 보여요.
<laughs> 길에서 많이 보이나요?
<laughs> 많이 보여요.
아, 근데 안 보이지, 길에서?
아, 흔한 차. 강남의 소나타.
아, 강남에, 아이고, 이거 전세대였지. 이게 신형이 잘 안 보이더라고.
<laughs>
자, 그러면 에이 식스를 가서, 예, 에이 식스를 가장 많이 파셨으니까 에이 식스 얘기를 좀 해주세요.
네. 네.
에이 식스 포인트. 자, 에이 식스를 그래도 몇백 대를 파셨으니까 몇 년에 걸쳐서 옛날에 에이 식스 파셨을 때랑 지금 에이 식스 팔 때랑 뭐 분위기가 좀 달라졌다라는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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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많이 틀리죠. 제가 육 세대 에이식스부터 판매를 했을 때 육 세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성공한 씨이오
음. 음. 요게 지금 칠 세대입니까?
팔 세대입니다.
팔 세, 어우, 아, 그럼 삼 세대를, 삼 세대를 파셨군요.
예. <laughs> 네.
어, 육 세대부터 팔 때는, 그때는, 예.
성공한 씨이오분들 주로 이제 타겟층이 그랬는데 한 지금은 지금 삼십 대 초반, 네, 사십 대 초반까지 그 분들이 사실 판매를 맞습니다.
음. 아, 아, 많이 내려왔군요.
네.
음, 음,
예전에는 사실 블랙이나 그레이 색상이 사실 많이 나갔는데 요즘은 화이트 색상이 사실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음, 음, 음.
네.
아, 화이트.
예.
아, 요 컬러는 많이 안 팔려요, 요즘에? 요 짙은 요 그라파이트 색깔?
어, 요, 패밀리형 카로 좀 많이 팔립니다.
패밀리용. 어.
네.
그러니까 저는 요 컬러가 제일 아우디에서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어, 너무 우아해 보이죠? 색상이.
이게 아우디가 좀 이렇게 디자인이 이 철판에 이 기계적인 이런 철판 가공 기술 이런 게 되게 좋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철판 가공 기술의 장점을 잘 살린 컬러 같아서, 예, 보통 우리 자동차 디자이너들도 처음에 차 디자인하면은 요 면에 요런 굴곡이라든가 요런 거를 분석할 때는 흰색이나 검은색은 잘 안 보여요.
음, 네네. 네. 네.
그래서 보통 이른색이나 은색 정도를 필름을 입혀 놓고선 이제 면 분석 같은 거 이렇게 하거든요.
반짝반짝한. 네네.
근데 그때 느낌이 나서 면이 아주 명확하게 딱딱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아우디를 산다면은 은색이나 요 색깔 정도가 제일 좋다, 이렇게 주로 이제 얘기는 하거든요.
네네네.
자, 이게, 아, 이게 이백육십오 마력이나 되는구나.
어, 네.
어, 이백육십오 마력에 프리미엄 모델이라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요 옵션 중에서 요즘에 좀 선호도가 높은 옵션들, 이것 때문에 아우디 에이 식스가 좀 팔린다, 요런 옵션들 좀 딱딱 좀 주요 옵션들 같은 거 좀, 좀 찝어주세요.
제가 영업에 이제 손을 놓은 지가 일 년이 돼서 많이 좀, 네.
음. 아, 지금 현업은 안 뛰세요? 아, 지점장님은 관리만 합니까?
관리합니다. 대신 제가 저를 또 롤모델로 삼고 있는 저희 직원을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예.
아, 그러면, 네, 좀, 아, 저, 와, 저, 그, 아.
아니, 띠리릭 띠리릭 또 미모에.
아유,
예.
<laughs> 저는 나이가 많아서 이거 오징어 되는 건가요, 오늘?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지점장님이시잖아요.
네,
<laughs> 아, 그렇죠.
네, 오징어 지점장님.
두 번째 미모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에이 식스를 요즘에 고객분들이 좀 요런 옵션들 같은 거는 상당히 좋아하더라. 경쟁 차이는 없는데 아우디에만 있어요? 뭐 이런 거 있어요?
아.
없나 보다.
잠시만.
자, 아우디 에이 식스도 계속 파실 거 아니에요?
네, 판매하고 있어요.
네, 그럼 어떤 고객이 이렇게 왔어.
야, 내가 좀 오 시리즈랑 E 클래스도 다 봤는데 에이식스가 뭐 더 좋은 거 있나?
이런 고객분들 많이 오실 거 아니에요?
네.
저는.
고객님께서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이제 시승을 다녀오시면은 이제 되게 심적으로 많이 변화하셔서 바로 이제 계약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아, 일단 타보시면은 마음이 많이 바뀌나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승차감이 있어서 일단 쿼트로가 주는 안정감이 있고요.
승차감과 안정감.
네, 승차감과 안정감이 있고, 그리고 또 나아가는 그런 속도감, 속도감도 타 브랜드 제가 다 타봤거든요.
네. 음.
벤츠랑 비엠더블유 모델 다 타봤는데 그거에 못지않게 굉장히 속도감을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저도 뭐 이 차 저 차 다 시승을 해봤지만 아우디 에이 식스가 예전에는 그러진 않는데 요 팔 세대부터 뭐 이상한 기술이 들어간 것 같아요. 엄청나게 잘 나가요.
그쵸.
그렇죠.
확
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좋아졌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아주 가벼운 신발로 딱 신었을 때의 그런 가뿐한 느낌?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E클래스나 오 시리즈는 독일차 특유의 무게감이 있어요.
네.
아우디가 그거보다 더 묵직하면 묵직했지 가볍진 않았었거든요.
네네.
근데 팔 세대는 무슨 뭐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렇게 됐다고 얘기는 하는데 그 상당히 경쾌하게 나가더라고요.
맞습니다.
밟으면은 확 나, 훅훅 나가는.
맞아요.
예, 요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맞습니다.
아, 저도 사실 시승해보고 나서 뭘 했길래 이렇게 갑자기 잘 나가지? 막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에이 식스랑 에이 세븐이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요거를 어필하시는구나, 요즘에.
맞습니다.
내비게이션 후졌다 그러는 분 많지 않아요?
아, 아니, 뭐 사실 뭐 예, 네.
저도 시승하면서 야, 내비게이션은 쓰레기예요 막 이랬었는데.
아, 네. 아, 뭐 예전에는 사실 뭐 작은 오류들이 있었는데 최근에 들어오는 차량에 대해서는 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좀 많이 개선이 돼서 나왔고요.
예. 예.
네, 요즘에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이제 카플레이를 많이 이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으로 연동이 가능해서 네, 네, 맞습니다.
음. 아, 카플레이가 무선. 예. 안드로이드 오토도 무선이에요?
안드로이드 오토는 이제 유선으로 연결해 주셔야 돼요.
아, 차별을 하시는군요.
아, 아무래도.
근데 많은 브랜드들이 애플 카플레이가 무선 적용 비율이 높고 안드로이드 오토는 유선으로 <laughs> 하는 데들이 많아요.
네, 맞습니다.
뭐 미니도 그렇고 많은 브랜드들이 좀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애플이랑 뭔가 이렇게 좀 먼저 이런 거 무선 협업이라든가 이게 더 잘 된 것 같아. 아, 근데 안주임님이 말씀 잘하시네요.
아, 그쵸.
네, 훨씬 분위기 좋긴 합니다.
<laughs> 저 어떻게 가나요?
네, 아니, 아, 이게 뭐 하나만 더 그러면은 에이 식스 보러 오신 분한테 나만 좀 어필할 수 있는 뭐 이런 비법 멘트 같은 거?
아니, 아니. 네. 네. 음. 네, 우선 안전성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차량 좀 보시면서 안내 좀 드릴게요.
네, 안전성.
네.
네, 이쪽 보시면은 고객님께서 앉아 계신 이 판 쪽이 저희가 굉장히 타 브랜드에 비해서 길게 나왔어요.
아, 바닥판이 좀 더 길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 뭐, 아, 그럼 너무 legroom이 좁은 거 아니냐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는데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예. 예. 예.
네, 다만 이제 안전을 위해서 전면 충돌 시에 이제 고객님께서 좀 튕겨져 나가는 거를 좀 방지하고자 좀 밑에 판 쪽이 좀 길게 나온 감이 있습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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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설명을 하시는구나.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안전하게 나왔습니다.
아, 이것도 일리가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 이거 어디 교육받는 거예요?
네.
그럼 거기서?
아니, <laughs> 저희 지점장님께서.
어, 아니, 그거를 그렇게 풀어낼 수도 있겠구나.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희도 이 시승기를 찍을 때 요 바닥판이 길면은 좀 더 편합니다.
네.
눈으로 보기에는 좀 좁아 보이긴 하지만 바닥판이 넓어서 되게 편하네요. 왜냐면은 이 허벅지 안쪽까지 딱 해주는 게 착좌감이 상당히 좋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안정감도 있고. 근데 그게 어, 충돌 사고 때 어, 이렇게 하니까 확 오는데?
네. <laughs>
네, 그냥 편안한 걸로만 얘기를 하다가 사고 난 것까지 얘기를 하니까
네, 그렇죠.
네.
아, 많이 파시겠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아, 이거 사겠네.
아,
예,
네, 사야죠.
그렇죠.
안전.
아유, 그럼요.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와, 이거 바닥판 짧은 차는 다 쓰레기가 돼버리네, 이게.
네.
와. 띠리릭 띠리릭. 이게 실례되는 질문이지만 가정이 있으세요?
네. 아, 없습니다.
아, 진짜요?
네. <laughs> 못 갔습니다.
아, 지금까지? 지금까지 솔로예요?
<laughs> 네.
한번 갔다 오고 막 이런 것도 아니고?
아, 없습니다. 한 번 갔더라도 왔으면 내가 억울하지라도 않지.
아, 일만 하셨구나.
아, 네.
아, 그러면은 여기서 진짜 이제 결혼 진짜 절실하게 하고 싶으신 거예요?
네. 아, 나 사십 중반에는 가야 되지 않겠어요?
사십 중반이 아직 안 되셨어요?
네.
아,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시집 보내드릴 테니까 <laughs> 공개 구혼, 공개 구혼을 한번 하세요. 어떤 남자분을 원하세요? 딱 남, 난 이런 남자면은 오케이.
집에서 편안하게 있을 요리 잘하는 남자?
아, 지, 남편분이 직업 없어도 돼요? 뭐 연봉 뭐 어느 정도 이상 뭐 이런 거 없어요?
어, 저 있잖아요. 나 있잖아.
아, 되게 든든하다.
나. <laughs>
아, 나래도 막, 아, 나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정, 정말 편한 자리입니다. 정말 편한 자리. 일 안 해도 되고, 다 준비돼 있고. 예. 차도 줍니까?
어, 개인차 있습니다.
아, 차 있어요?
네, 저는 지금 시승차를 타고 다니는데 개인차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남편분, 미래의 남편분께는 어느 차가 제공이 됩니까?
줍니다. 이 차.
아우디 에이 세븐이 돼요?
예.
어. 아우디 에이 세븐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와, 이거 좋네. 아주 좋은 자리네요. 댓글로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요. 뭐 이렇게 이메일 여기 남기실 생각 있으세요?
아, 그럼요.
이메일. 네, 그러면 요 밑에 최고은 지점장님 이메일 여기로 이제 제안서를 보내주세요.
네네네.
사진이 같이 들어가 있어야 될까요?
그냥 면접을 보겠습니다.
면접을.
네네네네.
예, 면접을 보신다고 하니까 연락을 주시면은 아우디 에이 세븐이 제공되는, 그리고 일 안 해도 되고 요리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아주 좋네요. 뭐, 뭐 키는 얼마 이상, 뭐, 뭐 몸무게 얼마 이상 이런 거 있어요?
아유, 그런 거 없습니다. 아유, 없어요. 네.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아저씨 오면 어떡해요?
어, 제가 빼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아유, 그럼요.
뭐 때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랑 같이 운동하면 되죠.
아, 진짜, 와우.
네, 만들어 가는 거니까요.
같이 운동도 해준다고 합니다.
네.
와, 좋네요. 띠리릭, 띠리릭, 띠리릭. 자, 저희 최고은 지점장님이랑, 예, 지점장님이 직접 이런 거 나오셔도 돼요?
아유, 나오죠 뭐.
예, 간만에 시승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예, 맞습니다. 네.
<laughs> 자, 저희 지금 아우디 큐 세븐을 타고 가고 있는데, 큐 세븐은 한 달에 요거 몇 대 정도 나가요?
아, 저 사실 요즘에 그 저처럼 결혼을 안 해서 그런지 큐 세븐이 패밀리형 카가 이렇게 많이 안 팔려가지고, 예, 저희가 좀 많이 판매를 좀 했으면 해서 지금 이 차를 이제 시승을 나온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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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경쟁차들이 살만한 차들이 꽤 많긴 해요.
예. 많죠?
이렇게 많이 팔리지는 않는군요.
네.
요 대체차들이 상당히 많아요.
맞습니다.
뭐 볼보에도 있고.
네.
볼보가 제일 큰 경쟁자입니까?
어, 아무래도 그렇죠. 그리고 벤츠 지엘이 같은 경우에도, 예, 맞습니다.
네. 지엘이가 있구나. 예. 볼보 엑스씨 구십이 이쪽, 이쪽이 아주 강력해가지고.
아, 그렇죠.
예.
예.
게다가 요즘에 국산차 제네시스 뭐 지브이 팔십 이런 것도 잘 잘 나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요거 지금 나온 지가 꽤 됐기 때문에 잘 안 팔리고 있군요.
네. 네. <laughs>
자, 그래도, 그래도 이 차만의 장점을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저희 큐 세븐 같은 경우에는 사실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입니다.
네. 프리미엄 모델은 칠 인승, 그리고 일반 모델은 오 인승.
칠 인승, 예. 컴포트는 오 인승.
예.
네, 그래서 사실 제가 키가 백오십팔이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아, 상당히 이게 여유 있습니다.
제가
이쪽이, 이쪽 그림이.
그래서 제가 맨 뒤에 삼 열에 앉아도 사실 차가 좁지가 않고 불편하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그런 장점도 있고, 뭐,
삼 열까지 해서 일곱 명이 타면은 뭐 이제 대가족도 한꺼번에 갈 수 있고.
아, 그럼요. 그리고 요즘에 또 캠핑이 유행이잖아요.
예. 네.
예, 캠핑카로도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이거는 뭐 볼보도 다 돼.
네. 어, 저.
뭐 더 좋은 차도 더 있어. 자, 이러면 망해요. 이거 저기 진짜 없어요?
아, 뒷바퀴 조향이 있죠.
뒷바퀴 조향.
네.
아, 이거 좋은 거 있었네요.
어, 그러니까요. 네.
뒷바퀴 조향. 어, 뒷바퀴 조향이 있어, 이게?
이 동급 타 브랜드 차들은 없습니다.
어, 뒷바퀴 조향.
예, 유턴할 때도 회전 반경이 좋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운전하셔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네. 아, 주차할 때, 유턴할 때, 이게 차가 또 이게 상당히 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뒷바퀴 조향이 있으면, 아, 이건 상당히 큰 메리트인데?
그렇죠. 큰 장점이죠.
이게 동급 차에 진짜 없나, 이게?
없습니다.
어, 아, 볼보에는 확실히 없어요.
예. 확실히 없습니다.
예, 볼보에는 그 넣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거기 뒤에 리프 스프링이 있어가지고.
네.
그리고 볼보보다는 승차감이 좀 좋긴 하네요.
아유, 그럼요.
예.
이게 육 기통 디젤 엔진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육 기통 디젤 엔진이라서 이게 디젤 같지 않은 디젤이에요. 가솔린이 또 새로 나왔는 줄 알았어. 이거 오래, 너무 오래간만에 타보니까 <laughs> 너무 조용해서.
그쵸.
근데 이게 디, 그러니까 딱 알피엠을 보니까 디젤이야.
네.
육천 알피엠까지밖에 없어서.
아, 그쵸.
예. 근데 어, 디젤인데 이거 역시 육 기통이라서 조용하구나.
네, 맞습니다.
아, 육 기통 디젤을 이 가격에 다른 차도 있긴 있는데, 예, 근데 회전 질감 상당히 좋네요.
네. 그쵸.
예.
네, 맞습니다.
어, Adaptive cruise control 이런 거 다 있죠.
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유지 장치 다 있고.
아유, 그럼요. 물론 있습니다.
아, 이거 있을 거 다 있는데 그러면 잘 팔려야 되는데. 띠릭 띠릭. 댁이 어디시죠?
저는 마포 삽니다.
마포.
네.
예, 마포에 이제 아주 좋은 데 사시네요. 마포 뭐, 뭐 주상복합 뭐 이런 거예요?
어, 한강 앞에.
한강 앞에? 오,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와, 와, 너무 좋은 이메일 함이 터질 것 같습니다.
아유.
예, 오늘 영상을 통해서 뭐 영업에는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예, 이 차 파는 데는 크게 도움이 안 되지만 일단 시집 가는 데는 아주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아, <laughs> 두 마리의 토끼는 못 잡나요?
띠릭 띠릭. 에이식스와 큐 세븐은 예, 최고은 지점장님한테 가셔서 하시면은 가장 확실한 조건에 예, 아우디 꼭 구입 상담하시고, 예, 시승도 같이 하시고, 예, 그리고 예, 남자분께서는 아, 여기 그 가정 있으신 분 말고요.
네.
이렇게 결혼 <laughs> 예, 결혼을 하고 싶으신 분, 예, 최고은 지점장님 딱 봤는데 아, 저, 내 이상형인 것 같다. 그런 분들은 그냥 이렇게 아우디 방배 지점 오셔가지고 한번 이렇게 지점장님 한번 뵙고 딱 뵙고 가시면은 아우디 에이 세븐을 타실 수 있으시고, 아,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laughs> 마포의 아파트. 아, 시승 해보니까, 예, 이거 딱 오네요, 이제 느낌이.
그러시죠.
아, 역시 차는 시승을 해봐야지 돼.
네. <laughs>
예, 아, 지점장님도 현장이 아직도 더 활기차시네요.
조금 더 익숙합니다.
예, 지점장 일보다는 <laughs> 새내기 지점장이라서.
아직까지는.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그래도 뭐 아우디 A6, 뭐 큐 세븐, 그리고 아우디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나눴고, 예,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예, 앞으로도 차 많이 파시고, 예, 그리고 제가 자주 연락드릴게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제 주변에도 그 이제 요리 좀 잘하고, 예, 집에서 놀고 먹고 싶어하는 친구들 좀 있거든요.
네.
좀 나이 차이가 좀 있어도 괜찮죠?
아, 열 살까지.
열 살까지 돼요?
아, 그럼요.
아, 많은데 그러면은 돌싱도 됩니까?
네. <laughs> 아, 상관없습니다.
아, 어, 애만 없으면 돼요?
애만 없으면. 음, 네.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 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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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
딜, 딜.